안녕하세요 여러분, 샛별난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자 총 10품종 가져왔습니다. 전체 소개 먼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산채출 산반단엽 세촉 신화입니다. 2번 중투호 아가씨 1.5촉입니다. 3번 산반중투 한촉 신화입니다. 4번 산채출 색두 밭자리 두화변 서반 1.5촉의 신화입니다. 5번 특 서반 2촉 신화입니다. 6번 산채 단엽 1.5촉입니다. 7번 입변사피 2촉입니다. 8번 주금서반 1촉입니다. 9번 철갑단엽 1촉입니다. 10번 특 서반 2촉 신화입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10품종입니다. 1번부터 뿌리랑 같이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산채출 산반단엽 세촉 신화입니다. 키는 6cm에 넓이는 0.6cm, 금액은 20만원 나와 있습니다. 작고 아담한 사이즈의 전형적인 단엽의 스타일을 보여주며 현재 신화 세력받아 온전한 산반단엽으로 발전 중인 고급 종자입니다. 종자가 딱 하나밖에 없는 품종이니 종자목 하셔서 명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촉마다 가닥수도 많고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화도 잘 달려 있고 신화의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2번 중투호 아가씨 1.5촉입니다. 키는 8cm에 넓이는 0.5cm, 금액은 28만원 나왔습니다. 부드러운 엽새로 선명한 녹갓에 진한 색대비가 보여주는 품격 있는 종자입니다. 세력이 좀 작은 촉에서 신화 올린 품종이라 아직 크기가 좀 작고 이제 힘받는 중이라서 금액은 가성비로 낮게 책정해서 분양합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종자가 살짝 약해서 뿌리 가닥수는 좀 적지만 뿌리 생장점 잘 살아있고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벌브 밑으로 보시면 신화눈도 트여있는 중입니다. 3번 산반중투 한촉 신화입니다. 키는 6cm에 넓이는 0.5cm, 금액은 7만원 나왔습니다. 앙증맞은 초세에 전체 잎장마다 선명도 높은 산반에 중투무늬가 좋은 배합을 이루며 잘 표현된 종자입니다. 신화에도 무늬 선천성으로 나오며 소멸 없이 발색되는 품종입니다. 크거나 늘어나지 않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분은 입실하셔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 건강한 두 가닥에 짧은 두 가닥으로 살짝 아쉬운 상태이긴 한데 배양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4번 산채출 색두밭 두화변 서반 두촉 신화입니다. 키는 11cm에 넓이는 0.6cm, 금액은 8만원 나왔습니다. 색두화가 나왔던 자리에서 산채되어 신화 올린 품종이라 꽃과 엽 동시에 종자목 하시기 좋겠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산채촉도 잘 달려있는 상태이고 신화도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5번 특 서반 두촉 신화입니다. 키는 17cm에 넓이는 0.6cm, 금액은 13만원 나왔습니다. 깔끔하고 맑은 색대비의 서반에 무늬가 아주 특이하게 얼룩지는 느낌을 주면서 발색되는 종자입니다. 전에 올린 봉화 서반과는 초세는 좀 다르지만 무늬가 주는 느낌이 특이하고 비슷해서 딱 두 분만 가져와 봤습니다. 촉수도 적은 품종 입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흠잡을 것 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새뿌리 건강하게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신화도 잘 크고 있습니다. 6번 산채 단엽 1.5촉입니다.
키는 6cm에 넓이는 0.7cm, 금액은 10만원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단정한 초세를 보여주며 굵직한 목대와 잘 마무리된 둥근 잎 끝으로 라사지 표현력이 좋은 종자목입니다. 후육에 두터운 엽성을 지닌 품종 종자하셔서 신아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산채라 지금 마디에 덜렁덜렁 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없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7번 입변사피 두 촉입니다. 키는 9cm에 넓이는 0.5cm, 금액은 7만원 나왔습니다. 처지지 않고 쭉 뻗으며 배골 깊이 오가드는 모습이 보여주는 느낌, 아주 좋은 기대품입니다. 보시면 일반적으로 좋은 변을 가진 입변에 사피무늬 조합이 흔치 않아서 배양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끝으로 생장점도 잘 살아 있습니다. 8번 주금서반 한 촉입니다. 키는 12cm에 넓이는 0.6cm, 금액은 9만원 나왔습니다. 이 종자도 평범하지 않은 품종으로 두터운 잎장마다 무늬가 진하게 발현되는 종자인데 색대비가 어두운 느낌을 주며 주금색으로 발전하는 종자목입니다. 다음 신화가 아주 기대되는 품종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배양하시는데 양호합니다. 뒤에 보시면 백벌브 하나 달려있는 상태라 세력받기 괜찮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9번 정통 철갑단엽 한촉입니다. 키는 11cm에 넓이는 0.7cm, 금액은 10만원 나왔습니다. 특이한 수형과 잎의 특징이 유명한 종자입니다. 철갑단엽 고유의 초세와 통엽 스타일로 깊게 오가지고 뒤틀리는 모습에 오리지널 종자 입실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상하거나 물러진 것 없이 건강합니다. 상태는 현재 철갑단엽 고질병인 밑달림이 조금 있기는 한데 참고하시고 종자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번 특서반 두촉 신화입니다.
키는 16cm에 넓이는 0.7cm, 금액은 12만원입니다. 깔끔하고 맑은 색 대비의 서반에 무늬가 아주 특이하게 얼룩지는 느낌을 주면서 발색되는 종자입니다. 전에 올린 봉화 서반과는 초세는 좀 다르지만 무늬가 주는 느낌이 특이하고 비슷해서 딱 두 분만 가져와 봤습니다. 촉수도 적은 품종 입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끝으로 생장점도 잘 살아있고 신화도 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10품종이었고요. 판매 현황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깜짝 이벤트 종자입니다. 오늘 난초 구매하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마지막에 이벤트 영상 봤다고 말씀해 주시면 이 종자 무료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